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바다가 기후변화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다는 기사 자주 접해보셨을 텐데요. 미국 하와이대 국제태평양 연구센터의 기후학자 악셀 팀머만 교수는 2014년 12월에 해수면 온도 급상승이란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엘니뇨가 가장 강했던 1998년을 넘어서는 기록적인 수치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다와 기후변화, 그리고 그에 따른 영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반기성 케이웨더 예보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해수면 온도가 평상시보다 많이 상승한다는 것은 이 해양에 열 에너지가 많이 쌓인다, 이런 것을 좀 의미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비정상적으로 많은 에너지가 쌓일 경우 혹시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바닷물 온도가 상승하게 된다면은 에너지가 많아지면서 기상재앙을 가져오는 강도가 더 강해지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엘니뇨해의 세계적인 기상이변이 많은 것은 바로 해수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네.
2014년 전 세계 바닷물 온도가 가장 높이 상승했다는 것은 이제는 이제 기후변화라는 영향으로 좀 봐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바다는 인류 생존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지구의 열평형에 크게 기여를 하고 있고 또 인류의 먹거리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 크게는 기후변화를 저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바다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한다면 아마 좀 천문학적인 숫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바다의 가치를 정량적으로 계산하기 쉽지 않은데 최근에 그 세계 자연보호기금이라는 곳에서 정량적으로 계산해 봤어요.
네. 네.
이곳에서 그 발표한 보고서 바다 경제 되살리기를 갖다 보니까 말이죠. 바다의 연간 국내 총생산 규모가 2조 5천억 달러 정도 된다래요.
네.
이 정도 국내 총생산액이라고 한다면 지구 국가 중 한 7번째 순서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바다의 자산 가치는 무려 또 24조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이제 디테일하게 얘기한 걸 보니까 해안선 생산으로 7조 8천억 달러, 해양자원 생산으로 6조 9천억 달러, 해상교역으로 5조 2천억 달러, 탄소를 흡수함으로써 4조 3천억 달러 정도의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네. 네. 네, 말씀하신 거 좀 듣고 보니까 실제 바다의 경제 규모와 자산 가치는 더욱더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다에서 생산하는 이 풍력 에너지, 역외 원유 생산이나 가스 시추, 또 파악되지 않은 자원의 가치 엄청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 자연보호기금의 이제 계산보다는 실제로 훨씬 더 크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바다가 현재 수준의 경제 규모를 유지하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보인다는 점입니다. 기후변화와 대기오염, 환경 파괴 등 인류로 인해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가 감소될 위기를 맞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어류자원 같은 경우는 이제 불법 어획으로 90% 가까이 과도하게 착취되고 있고요.
네.
산호 같은 경우는 향후 35년 후면은 멸종에 직면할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인류에 인한 바다 환경의 파괴, 그리고 기후변화로 인한 바다의 산성화가 심각하다, 이런 보도 좀 자주 접하게 되는데, 이런 것을 좀 봤을 때 바다가 매우 위험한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이비드 누스바움 세계자연보호기금의 영국 대표는 해양은 기후조절, 탄소 감소, 글로벌 경제성장 지원 등 수십억 지구인의 삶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네. 네.
그런데 최근 지구기온 상승과 산성화가 이 지구 해양을 갖다 위협에 빠뜨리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지구 바다는 아주 상당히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삼면이 바다고요. 바다로부터 많은 해양 식량을 공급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섭취하는 동물성 단백질의 42%가 바다에서 공급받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기상청 발표를 보니까 우리나라 인근 해역의 해수 온도 상승이 세계적으로 가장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 아닐까요?
아, 그렇습니다. 최근에 45년간, 그러니까 1968년에서 2012년까지 우리나라 주변 그 해수 온도가 1.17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건 세계에 따른 그 수온 상승의 3배 정도가 되거든요.
네. 아, 네.
바다 해수면 온도 이 상승이 굉장히 좀 중요한 건, 왜냐하면 바다 해수면 온도 분포가 생물의 그 분포를 갖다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되기 때문인데요.
네.
평균 수온이 상승하게 되면은 바다 생물은 고위도 지역으로 가거나 혹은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바다의 생선 수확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세계식량기구는 2015년 기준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어족 자원이 약 1,000만 톤 정도가 이제는 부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러시아 베링의 명태 어획량이나 미국의 대구 어획량이 지금 급격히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이런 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도 어획량이 지금 매년 줄어들고 있는 것도 현실적인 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네. 네. 사실 이 지구 온난화가 기후 변화를 가져오고 이 기후 변화로 인해서 바닷물 온도가 올라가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수산업에 직접적으로 미치는 영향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뭐 기후변화에 대한 이제 국제연합식량농업기구의 예측에 따르면 말이죠.
네.
어떤 이런 생태계의 지리적 이동, 또 내부 변화로 인해서 해면 및 내수면 어종이 뒤섞인다는 것, 또 수산자원의 산란 패턴이 변화할 것이라는 것, 또 어장의 변화할 것이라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해의 강도가 아주 매우 강해지지 않겠느냐, 일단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예. 예.
이런 생태계 변화로 수산자원의 경제적 가치가 하락하거나 또 혹은 특정 어종에 대한 의존성이 높은 어업은 거의 중정도의 위험 확산을 예상한다고 하는 것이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바닷물의 온도나 기후변화로 인해서 산란 패턴에 좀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연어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로 인해서 산란 시기가 바뀌다 보니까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연어를 포획하는 그 위에 상위 동물들이 또 같이 이렇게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생태계에 급격한 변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일단 뭐 우리나라 주변 바다 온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각종 수산물 같은 경우 또 개체수가 줄어드는 것도 문제지만 실제로 어떤 질병 이런 것도 많이 만연한다는 것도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균에 대한 위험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예를 들면 해수 온도가 18도 이상이 되면 병원성 비브리오균이 왕성하게 겨울에도 생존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평균 수온이 좀 상승하게 되면 콜레라균이 나타난다거나 또 우리나라 같은 데 연안에서 비브리오균이 월동을 하게 되고요.
네.
이럴 경우 수산물의 안정성과 결부되면서 굴 또는 멍게 이런 수산물을 안심하고 좀 섭취할 수 있는 기간이 매우 짧아지게 되거든요.
네.
우리나라는 이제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이제 조사한 패류 생산 해역의 기후변화 현황을 갖다 보니까 말이죠.
네.
지난 30년간 수온과 강수량은 모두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연안 해역의 위생학적 수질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일 40mm 이상의 강수 일수가 실제로 이런 패류를 갖다 수확하는 그 시기에 겹치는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래요.
네. 네, 그렇군요. 우리나라 연안의 수온 상승은 열대, 아열대성 이 해양생물 독소 발생을 초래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형 해파리나 또 이런 푸른 고리 문어의 출현 같은 것들이 어떤 좋은 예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민들 걱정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수온의 상승으로 일단 뭐 갯녹음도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얕은 수심에 서식하는 미역이라든가 모자반 이런 해조류가 죽게 되고요.
네.
이런 것이 죽게 되면 감태, 다시마 등 좀 더 깊은 수심에 서식하는 해조류도 따라 죽게 돼요. 이럴 경우 해조류가 다 사라지게 되면 해조류가 서식하던 암반에 무절산 산호류만 남게 되다 보니까 경제성이 거의 없어지게 되고요.
네.
또 이마저 죽게 되면 이제 바위는 희게 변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해조류가 다 주먹이로 하는 전복이나 해삼, 소라 등도 다 사라지고요.
네.
그러면 이제 어류들의 이제 산란 장소도 다 사라지게 되니까 총체적으로 어류 자원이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네.
이제 결국 이렇게 되면은 먹을 수가 없고 좀 독성만 강한 뭐 열대성 말씀하신 해파리라든가 뭐 푸른 고리문어 같은 것 이런 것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네. 네.
그 2003년에 연안에 이제 고수온이 유지되면서 작년 비브리오 식중독이 대유행한 적도 있었거든요.
예.
이것은 곧 이제 생산지의 고수온이 원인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 바닷물 온도 상승은 사람들의 생존 환경까지 매우 위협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바닷물 온도가 올라가면서 바다의 경제적 가치가 줄어드는 것은 물론 인류의 생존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바다의 가치를 재인식하는 노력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이런 인식의 전환뿐 아니라 바닷속 생태계를 위해 더욱 근본적인 정책의 변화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